안녕하세요. 닥터 이민희입니다. 수년 동안 저는 오늘날 여러분과 같은 노인들의 고유한 요구사항과 건강에 초점을 맞추면서 노인의학 분야에 제 경력을 바쳤습니다. 나는 사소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몸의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나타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몸에서 가려움증이 사라지지 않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이 단지 건조한 피부이거나 알레르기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가려움증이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몸이 더 중요한 일에 대해 속삭이거나 심지어 비명을 지르는 것일 수도 있으며, 이는 심지어 귀하의 수명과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은 상황이 좋지 않을 때 신호를 보내는데 매우 능숙합니다. 이러한 신호를 무시하면 소중한 수년간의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잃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특히 60세 이후의 심각한 건강 위험의 경고 신호가 될 수 있는 신체의 가려운 부위 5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위 중 어느 부위에든 가려움증이 있다면 주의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이러한 징후는 쉽게 무시할 수 있지만 더 큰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신체가 경계심을 유지하는 방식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할 마지막 가려움증은 가장 자주 간과되는 것이지만 아마도 지금 당장 주의를 기울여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눌러 나만을 위한 건강 팁이 담긴 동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댓글 중 하나를 입력해 주세요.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0을 입력하세요. 귀하의 피드백은 귀하에게 정말 가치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첫 번째 가려운 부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다리 아래쪽의 가려움증으로 순환계에 경고를 보냅니다. 노인들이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겪는 가장 흔한 부위 중 하나는 다리 아래쪽입니다. 피부가 건조하거나 양말이나 신발에 자극을 받으면 가볍게 털어내면 쉽게 지워지지만 특히 정강이나 발목 주변이 자주 가려워진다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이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다리의 혈류가 좋지 않으면 피부가 건조하고 얇아지며 심지어 혈관계가 문제가 있음을 나타내는 작은 붉은 깃발을 흔드는 것처럼 신경 관련 가려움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리는 심장에서 가장 먼 지점입니다.
이는 혈액이 심장에 도달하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동맥이 좁아지거나 정맥이 약해지거나 일반적인 심혈관 건강으로 인해 혈액순환이 느려지면 피부의 산소와 필수 영양소가 덜 공급되기 시작합니다. 이는 만성적인 피부 건조, 자극, 때로는 따끔거림이나 화끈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경우 이러한 유형의 가려움증은 말초동맥 질환, PAD의 징후일 수 있으며 이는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위험을 심각하게 증가시키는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정호석의 나이는 73세입니다. 그는 처음에 얼마나 많은 로션을 사용했는지에 관계없이 거의 매일 밤 다리 아래쪽이 가려움을 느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단지 그것이 나이가 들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의사에게 이를 언급했을 때 검사 결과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몇 가지 변화를 통해 혈전 및 심각한 심장 문제의 위험을 줄였습니다. 즉, 낮에 조금 더 움직이고 더 건강한 식단을 섭취하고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가려움증도 좋아지고 혈액순환도 좋아졌습니다. 혈액순환을 빠르게 확인하려면 손가락으로 정강이를 몇 초간 눌렀다가 놓아보세요. 손가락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한동안 그대로 있다가 사라지면 혈액순환을 고려해야 합니다. 다리 아래쪽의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무시하면 심각한 혈관 문제에 대한 조기 경고 징후를 놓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발견되면 건조한 피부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더 큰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조치를 취하세요. 등 위쪽에 가려운 반점은 신경 손상의 신호입니다. 만약 등 위쪽, 견갑골 바로 주위에 가려운 느낌이 들었고 아무리 긁어도 사라지지 않는다면 이는 단순한 피부 건조가 아니라 신경 관련 문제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부위의 지속적인 가려움증이 짜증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감각 이상이라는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듣기에는 좋지만 기본적으로 신경이 눌리거나 척추가 손상되어 가려움증이 발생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수록 문제가 됩니다. 척추의 디스크는 수분을 잃고 수축되기 시작합니다.
이는 등 윗부분의 신경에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이 발생하면 해당 신경은 뇌에 이상한 신호를 보내기 시작하여 피부 표면에 원인이 없는 경우에도 가렵거나 불편한 느낌을 줍니다. 긁는다고 해서 실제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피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래 신경에서 나옵니다. 때때로 이러한 유형의 신경 압박은 척추퇴행의 조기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지 않으면 움직임에 따른 통증, 더 큰 허약함, 심지어 자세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전반적인 건강과 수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김진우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68세입니다. 그는 오른쪽 견갑골의 로션 바로 아래에서 이상하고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느꼈고 긁어도 가려움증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의사를 만났을 때 그는 원인이 척추 상부의 신경이 눌려서 발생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무시하면 더 심각한 척추 문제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더 나은 자세 습관과 목표 스트레칭을 위한 물리치료를 통해 그는 가려움증을 없애고 추가 신경 손상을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시도해 볼 수 있는 작은 실험은 다음과 같습니다. 등 윗부분의 가려운 부분을 손가락으로 누르세요. 단순히 표면적인 가려움증을 넘어 저림이나 약간의 감각이 느껴지더라도 무시하지 마십시오. 척추가 나중에 이동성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약간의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시청 중이고 이러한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신다면 아래 2번 댓글에 댓글을 남겨 저와 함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 가려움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손바닥의 가려움증, 조용한 간 경고입니다. 손바닥에 지속적인 가려움증이 느껴진다면, 특히 뚜렷한 이유 없이 가려움증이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경우, 이는 간에서 약간의 SOS 신호를 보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가려운 손바닥이 단지 피부가 건조하거나 비누로 인한 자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지방 축적으로 인해 간 문제의 징후일 수도 있고 심지어 간 질환의 초기 징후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간이 혈액에서 독소를 제거하고 담즙을 지방 소화에 도움이 되는 액체로 바꾸는 역할을 하는 신체의 주요 필터와 같은 이유입니다. 그러나 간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혈액에 바이오염이 축적될 수 있으며 이러한 염분은 피부, 특히 손바닥과 발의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가려움증은 밤에 악화되는 경우가 많으며 문제가 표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 발생하기 때문에 모이스처라이저를 사용해도 나아지지 않습니다. 박상우, 72세는 특히 저녁에 손바닥이 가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그는 그것이 자신이 만진 것에 대한 반응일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이 계속되자 그는 의사를 만나러 갔다. 혈액 검사 결과 그의 간 효소 수치가 상승해 초기 지방간 질환의 신호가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단에 약간의 변화를 주고 가공식품을 줄이고 잎이 많은 녹색 채소를 많이 먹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한 후에 증상이 가라앉고 간이 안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수행할 수 있는 간단한 테스트입니다. 엄지손가락을 손바닥에 대고 몇 초 동안 세게 누른 다음 놓습니다. 피부가 예상보다 오랫동안 붉어지거나 예민해지면 간 스트레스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손바닥이 자주 가려워지는 경우, 특히 이유를 알 수 없는 경우, 피로, 설명할 수 없는 체중 변화, 피부나 눈의 황변 등 다른 증상이 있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그렇다면 잠재적인 간 경고를 무시하기보다는 문제를 조기에 해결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려운 두피는 혈당 불균형의 잠재적인 징후입니다. 비듬이나 뚜렷한 자극이 없더라도 두피에 지속적인 가려움증이 느껴진다면 혈당 수치가 불안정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려운 두피를 내부 건강 문제와 연관시키지 않지만 고혈당과 인슐린 저항성은 만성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종종 피부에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혈당 수치가 너무 오랫동안 너무 높아 몸 전체에 낮은 수준의 염증을 일으킬 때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 염증은 신경에 영향을 미치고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며 심지어 피부의 자연적인 장벽을 무너뜨려 지속적인 두피 가려움증, 과도한 건조함, 심지어 치유 속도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는 당뇨병 전증이나 제2형 당뇨병의 초기 징후일 수 있으며 이를 방치하면 수명과 삶의 질에 실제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69세 이동민을 생각해 보세요. 그는 어떤 샴푸를 사용해도 제거할 수 없는 가려운 두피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는 단지 신제품에 대한 반응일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의사에게 이를 언급했을 때 공복 혈당이 당뇨병 전단계 수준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생활 방식을 약간 조정하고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고 식사 후 산책을 하고 두피에 수분을 공급한 결과 두피 자극이 사라지고 혈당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작은 테스트를 시도해 보십시오. 두피에 손가락을 단단히 대십시오. 민감한 두피가 비정상적으로 건조하다고 느껴지거나 하루 종일 가려움증이 느껴진다면 혈당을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두피가 가려워진다면 무시하지 마세요. 이는 신체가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미묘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제 식단, 수분 공급 및 신체 활동을 관리하면 심각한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직도 저와 함께 계시고 이러한 통찰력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아래 4번 댓글을 통해 귀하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가려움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발바닥의 가려움증은 신경 손상을 경고합니다. 특히 밤에 발바닥에 지속적인 가려움증을 느낀 적이 있다면 이는 신경 손상, 혈액순환장애 또는 신경병증의 초기 단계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가려운 발이 건조한 피부나 양말이나 신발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더 깊은 건강 문제에 대한 경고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발의 신경에 일어나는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발의 신경이 뇌에 잘못된 신호를 보내 따끔거리거나 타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를 무시하면 무감각, 감각 저하, 낙상이나 발 부상의 위험이 높아져 치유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최준호, 74 씨는 밤마다 발바닥이 가려워지기 시작했고 아무리 로션을 발라도 소용이 없었다. 처음에는 그냥 건조한 피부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의사와 상담했을 때 검사 결과 혈당 및 혈액순환 문제와 종종 관련이 있는 초기 단계의 말초 신경병증이 나타났습니다. 생활 방식을 바꾸고 규칙적으로 걷고 식단을 개선하고 발을 더 잘 관리한 후 그는 증상을 완화하고 신경 손상을 늦출 수 있었습니다. 이 테스트를 시도해 보십시오. 펜 뚜껑을 잡고 발바닥을 따라 부드럽게 움직여 보십시오. 한쪽 다리의 감각이 다른 쪽 다리보다 덜 느껴지거나 가려움증의 따끔거림이나 타는 듯한 느낌이 동반된다면 이는 신경 관련 문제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또는 뚜렷한 이유 없이 발이 가렵다면 따끔거림, 무감각 또는 피부색 변화와 같은 다른 증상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문제를 조기에 해결하면 나중에 심각한 문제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최종 생각. 이제 5가지 가려운 부위에 대해 알아보고 이것이 건강에 대해 무엇을 말해줄 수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가려운 피부는 별 문제가 아닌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지속적이고 설명할 수 없는 경우 이는 신체가 더 심각한 문제를 알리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순환기 문제, 신경 손상, 혈당 불균형, 간 문제까지. 이러한 징후를 조기에 발견하면 건강을 보호하고 더 건강한 삶을 누리는 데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려움증이 나타나면 잠시 시간을 내어 최근에 발견했을 수 있는 다른 증상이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평소보다 더 피곤하다고 느끼시나요? 아직 겪어보셨나요? 사라지지 않는 가려움증을 느낀 적이 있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정말 듣고 싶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서 오늘 배운 내용 한 가지와 이를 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계획인지 공유해 주세요. 귀하의 생각은 우리에게 중요하므로 주저하지 말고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댓글을 읽으면 우리에게 큰 동기부여와 격려가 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시고 친구들과 공유해주세요. 귀하의 지원은 귀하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영감을 주는 훌륭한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당신의 몸은 평생의 동반자입니다. 그것은 비명을 지르기 전에 오랫동안 당신에게 속삭인다. 이 속삭임을 이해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지속적인 가려움증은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것들을 간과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가장 중요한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가려움증이 가장 놀랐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고 우리가 함께 이 건강 여행을 계속할 수 있도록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